당신은 왜 아직도 시작하지 못하나요? 더 공부해야 한다, 시기를 기다려야 한다는 말은 결국 두려움의 다른 이름입니다. 완벽해질 때까지 기다리면 평생 준비만 하게 됩니다. 부자는 완벽해서 시작하는 게 아니라 시작했기 때문에 완벽해집니다. 첫째, 행동이 생각을 이깁니다. 시작을 미루는 사람은 끝없이 이유를 찾습니다. 돈이 없어서, 시간이 없어서, 아직은 아니라고. 하지만 진짜 이유는 실패할까 봐입니다. 부자는 두려움이 사라질 때까지 기다리지 않습니다. 두려움 속에서도 한 걸음을 내딛습니다. 둘째, 시작은 작아야 합니다. 거창하게 계획하지 마세요. 생각이 복잡해질수록 몸은 멈춥니다. 목표를 단순하게 만드세요. 오늘은 십 분이라도 투자 공부를 하겠다. 이번 주엔 계좌를 만들어 보겠다. 이렇게 작게 나누면 실행은 쉬워집니다. 완벽한 계획보다 작은 실행 하나가 현실을 바꿉니다. 셋째, 멈추지 마세요. 시작보다 어려운 건 지속입니다. 단 하루라도 행동을 멈추면 다시 시작하기가 두 배는 힘들어집니다. 부자는 꾸준함으로 불안을 이깁니다. 오늘의 미세한 행동이 내일의 자신감을 만듭니다. 부자가 되는 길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그저 시작하지 않는 이유를 버리는 순간부터 열립니다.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오늘 시작한 당신이 이미 남보다 한 걸음 앞서 있습니다.